지난 이십 일 충남 서산의 한 축사에서 럼피스킨병이 처음 발생한 이후 전국 각지에서 발병 소식이 계속해 전해지고 있는데요. 지난 이십삼 일 있었던 충청남도의 국정감사 자리에서도 럼피스킨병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관련 내용 박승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지난 이십일 충남 서산의 한 한우농가에서 발생한 럼피스킨병 이후 전국의 한우농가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. 그리고 현재 충남도내에서만 일곱 건 이상이 발생했고 한우로 유명한 강원도 횡성은 물론 경기도 일부 지역에서도 럼피스킨병이 확산되고 있습니다. 이러한 가운데 처음 발생한 충남도의 국정감사 자리에서도 럼피스킨병에 대한 철저한 방역을 주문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
좀 대상이 아니니까 이런 거라도 한번 열어가지고 같이 함께 논의를 하는 조리원 같은 경우도 방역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렇지.
민주당 이형석 의원은 현재 살처분한 소들을 땅에 묻는 것이 아닌 섬유 강화 플라스틱, 즉 에프알피통에 담아 방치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
이식 확산 등의 대책을 있어야 되는데요. 그냥 일부통이라든가 해상통으로 시장통을 이게 공유로 함께 살 수 있는 도시로 가지고 인구를
이제 럼피스킨 그 이 발병되고 지금 감염된 이 소들에 대해서 살처분을 하잖아요.
네네.
살처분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살처분을 하면 이게 땅에 묻는 것으로 다 농민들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어제 제가 어 언론 보도를 보니까 이게 땅에 묻는 살처분이 아니고 에프알피에 굉장히 뭐 일만 리터짜리 에프알피에 거기다 지금 담아서 이렇게 방치되고 있다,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사실입니까?
예, 가능, 예, 예, 예. 이게 좀 시간이 조금 늦게 걸릴 수도 있거든요. 왜냐면은 이게 이제 그, 어, 어, 이 에프알피 통이라든가 뭐 해서 이제 통으로 끝,
아니 지사님, 이게 지금 럼피, 럼피스킨 살처분을 이런 지금 이제 에프알피 통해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충남 축산조합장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격분하셔가지고 이렇게 불안하게 방역 방제를 하는 게 어디가 있냐 지금 이렇게 어, 성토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.
예, 예.
이 밖에 다른 의원들도 소에 대한 살처분과 관련해 농민들에 대한 재정적 지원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한다는 점을 지적하며 재정적 지원이 없어 농민들이 두 번 눈물을 흘릴 일이 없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 천안티비 박승철입니다.
많은 부분들도 있고요.
든든한 시민의 힘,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구 대 천안시 의회. 천안 시민의 천안 시민에 의한 천안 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일 년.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.